에메랄드 그린입니다. 잘 살았는데요. 작년에 심었는데 이렇게 멋지게 잘 크고 있습니다. 신초가 지금 1cm 정도 탁 올라왔는데 폭풍 성장 중입니다. 많이 올라왔네요. 3년 전에 심었던 문그로우 블루엔젤 에메랄드 그린 폭풍 성장하고 있습니다. 밭고랑 사이에 부직포를 해놓으니까 풀 관리가 이것도 경험인데 작년에는 정말 고생했는데 풀 하나 없이 잘 크고 있습니다. 자갈땅인데 생각보다 배수가 좋아서 그런지 더 잘 크는 것 같아요. 에메랄드 그린입니다. 애니크인데요. 색감이 좋습니다. 파릇파릇하고 만졌을 때 굉장히 부들부들한데 촉감이 되게 좋아요. 애니크 정원 입구라든지 애니크를 심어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애니크 모습인데요. 6월달 햇살을 받고 잘 자라고 있는 모습입니다. 속은 이렇게 부들부들하고 인기 있는 수종인데 애니크 뒤에 땅콩하고 굉장히 잘 자라고 있네요. 수국이 꽃을 피우려고 꽃망울이 많이 맺혀 있습니다. 이 수국은 작년에 심었는데 잘 크는 것 같아요. 중간에 가지를 묶어주면 더 잘 클 것 같고 수국꽃이 확 피면 굉장히 예뻐집니다. 조그만 묘목을 심었는데 잘 크고 있네요. 이거 이렇게 꽃망울이 쫙 맺혀 있습니다. 이런 게 손보다 더 크게 수국이 꽃이 핍니다. 예쁜 수국이 꽃을 활짝 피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호두입니다. 요 신령 호두 3년차, 1, 2년차는 고생을 했는데 3년차는 이렇게 활짝 피어나고 있습니다. 호두나무는 더디게 적응을 하는 것 같아요. 1, 2년차는 심고 나서 많이 기다려야 되는 것 같고 3년차 되니까 활짝 피어납니다. 잘 크고 있습니다. 이제 내년에는 이 호두가 알차게 많이 열매를 맺을 것 같아요. 잘 크고 있습니다. 올해는 봄에 이 호두나무 위에다가 약간 거름을 해줬습니다. 거름도 봄에 해줬기 때문에 더 잘 크는 것 같습니다. 신령 호두 껍질이 얇고 알맹이가 굳은 요즘 인기 수종 신령 호두나무 심었습니다. 자작나무를 심었는데 10cm도 안 되는 자작나무 묘목 1년 실생묘를 심었는데 이렇게 자작나무가 잘 커서 3, 4년차 되는데요. 그 옆에 곁가지를 제거를 해주고 위로 높이로만 키우고 있어서 잘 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작나무가 100그루 정도 되는데 조그만 실생 10cm, 10cm, 10cm 정도 되는 거를 심어서 잘 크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작나무는 강원도 인제 지역인데 바람이 많고 겨울에 춥거든요. 그래도 이렇게 잘 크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흰색 껍질이 조금씩 나타나면서 예뻐지고 있습니다. 리틀 자이언트인데요. 여러 가지 묘목을 심었지만 리틀 자이언트만큼 예쁜 묘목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리틀 자이언트, 리틀 자이언트 하는구나 이제 알 것 같습니다. 묘목을 심고 나니까. 작년 봄에 심고 올해 이제 2년차 되는데 잘 자라고 있습니다. 높이로는 10cm 이상, 가로도 10cm 이상 모습인데요. 이 자연스럽게 동글동글하게 크고 있고 잎사귀가 정말 푸르러요. 잎사귀를 만져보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정원, 뭐 입구라든지 뭐 자택, 진입로라든지 리틀 자이언트 심어놓으면 굉장히 예쁠 것 같습니다. 제가 아끼는 나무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나무는 캐나다 많이 심고 있는 설탕나무라고 하는데요. 메이플 나무입니다. 메이플 시럽을 만드는 단풍나무인데요. 작년에 심었는데 2년생 작년에 심었는데 올해 이렇게 활착을 잘해서 이파리가 잘 나고 있습니다. 잎도 굉장히 단풍나무 널찍널찍하고 캐나다 국기라 그러더라고요. 국기를 이렇게 메이플 나무 캐나다 국기로 하고 있다고 그러던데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 묘목 심은 밭 사이에 세 그루 정도 심고 있는데 잘 활착해서 자라고 있습니다. 한 3, 4뱀 설탕 메이플 시럽 나무입니다. 골든 스마라그, 써니 스마라그 많이 심었는데요. 색감이 굉장히 예쁜 것 같습니다. 황금색을 이렇게 띄면서 폭풍 성장 중에 있는데 너무 예쁘죠? 이 색감 그 포인트목으로 그 집에 입구라든지 그런 쪽에 심어 놓으면 사시사철 서양 측백나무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푸르는데, 에메랄드 그린하고 비교해 본다면은 황금색이 나기 때문에 포인트목으로 손색이 없는 것 같고, 수형도 이렇게 원추형으로 잘 자라고 있습니다. 부직포 작업, 멀칭 약간 두꺼운 0.8mm 해줬는데 잘 자라고 있습니다. 골든 스마라그, 써니 스마라그 멋있네요. 자작나무가 바람에 이제 흔들리면서 멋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뭐 2년차, 3년차 자작나무인데 이렇게 폭풍 성장을 해서 멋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생묘 뭐 10cm에서 10cm 정도를 심었는데 이렇게 테두리 남는 땅에다가 포인트 목으로 식재를 했는데 옆에 곁가지를 많이 쳐주면서 위로 이제 키를 키웠거든요. 한 3년차 되는 자작나무 묘목인데 잘 자라고 있습니다. 키가 상당히 높으면서 전봇대 키 가로등까지 올라가고 있는데요. 아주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한국 자작나무인데 손색 없이 잘 크고 있습니다. 조경수 밭을 전경입니다. 밭 테두리 쪽으로는 자작나무와 소나무를 심었고, 밭 중간에는 골든 스마라그, 써니 스마라그, 에메랄드 그린, 테디, 리틀 자이언트, 키다리 황금 축배 이렇게 다양하게 심었습니다. 폭풍 성장하고 있고요. 텐트가 활착을 잘해서 잘 살고 있고, 이렇게 이제 3년차 들어가는데 신초를 쭉 뽑아 올리면서 폭풍 성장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밭 중간에 보면은 그린 자이언트라고 폭풍 성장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는데요. 작년에 중간에 배수로 작업을 하고 부직포 작업을 해서 풀 관리도 잘 되고 있습니다. 제가 아끼는 테디라는 나무인데요. 테디는 이렇게 동글동글한 공처럼 생겼습니다. 여기 보면은 만져보기 전에는 좀 따가울까 이런 걱정이 되지만 부슬부슬한 촉감이 좋은 수형도 이렇게 동글동글한 공처럼 자라고 있습니다. 네덜란드에서 직수입한 그 제품을 심어놨는데 작년 봄에 심었는데 이렇게 3배 이상 폭풍 성장을 잘하고 있고 별도로 뭐 비료를 주거나 전혀 없습니다. 뭐 약 딱 한 번 쳐줬고 응애 방지약 한 번 쳐줬는데 색감이 너무 좋죠. 정말 잘 자라고 있습니다. 제가 아끼는 테디, 그 집 입구 전원주택에다가 심어 놓으면 아주 좋은 색감을 유지하면서 눈에 띄는 포인트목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제가 입구에다가 비석과 반송을 옮겨서 심었는데요. 이 반송도 처음 심었을 때는 위기가 있었어요. 노랗게 반송 중간에 옮겨 심는 몸살을 했는데 수액을 좀 주고 재작년이죠. 열심히 노력을 해서 이렇게 푸르르게 잘 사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제가 아직 이 비석에는 뭘 쓸까 고민 중에 있는데, 이 비석은 찰돌, 강가에 오랫동안 굴러다니는 찰돌, 무겁고 단단한 돌이거든요. 비석을 세워놨습니다. 앞에 보면은 요거는 분재로 키우던 나무인데 그냥 땅에다 심었습니다. 잘 자라고 있네요. 자, 올해도 호두가 잘 달렸습니다. 올해는 처음으로 호두나무에다가 거름을 한번 줘봤는데요. 호두나무가 작년에도 많이 따먹었고 올해도 알차게 달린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요런 호두나무 하나 있으면 가을에 가족이 겨울에 먹을 호두는 수확이 되는 것 같아요. 호두가 알차게 달려 있는데요. 해거리를 한 번씩 하는데 작년에도 많이 달렸는데 올해도 생각보다 많이 달렸습니다. 옛날 호두나무고 신령 호두나무도 농원에다 많이 심어놨는데 30그루 될까요? 폭풍 성장 중에 있습니다. 아직 신령 호두는 이 호두하고 이제 비교를 해서 못 먹어봤는데 신령 호두도 기대가 됩니다. 시골에 짜투리 땅에 있는 분들은 지금 보고 계신 거는 에머랄드 그린입니다. 여기 평수가 3평도 안 될 것 같은데요. 두 골 정도 이렇게 해서 30그루 가까이 에머랄드 그린을 심었는데 여기 옆에는 벼가 열심히 자라고 있습니다. 시골의 빈 땅에도 이렇게 고랑을 만들고 부직포 작업을 해서 에머랄드 그린 전세계 1등 조경수거든요. 요거 심어 놓으면 특별히 관리를 안 해도 잘 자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시골에서는 겨울에 좀 황량한데 에머랄드 그린은 사시사철 푸르기 때문에 겨울에도 그 시골의 풍경을 좀 따뜻하게 해주는 좋은 것 같아요. 소나무처럼 특별히 작업을 안 해줘도 원추형으로 예쁘게 자라는 에머랄드 그린입니다. 자, 삼색 버드나무입니다. 특별히 관리를 안 해주고 지주대만 세워줬습니다. 올 봄에 심었는데 2년 차일까요? 외대로 키우려고 이렇게 지주목을 해줬는데 이 지주대도 고추지대하고 다르게 플라스틱 위에 그 지주대입니다. 그래서 녹이 안 쓸고 오래오래 쓸 수 있는 지주대고요. 삼색 버드나무는 이제 블랙핑크 셀릭스라고 지금은 풍성하지 않은데 폭풍 성장을 하면 잘 자란다고 합니다. 밑에는 이렇게 외대로 키우고 있고 위에는 가지 작업을 통해서 외대로 풍성하게 키울 예정입니다. 블랙핑크 셀릭스 굉장히 기대되는 수종 중에 하나입니다. 자, 더덕밭인데요. 더덕이 2평도 안 될 것 같은데 여기다가 더덕 심었는데 3년차 되는 더덕밭입니다. 올해는 녹병 같은 것도 안 오고 풀을 그대로 놔뒀더니 자연스럽게 이 풀을 타고 올라가서 이렇게 잘 성장하고 있는데요. 올봄에 더덕도 먹어보니까 제법 엄지손가락 정도 크기도 나오더라고요. 올해 가을에 일부 또 캐서 먹으면 많이 자랄 것 같습니다. 특별히 거름을 주거나 없이 씨만 이렇게 더덕 비닐에다가 심어서 풍성하게 자라는 모습을 보고 있는데요. 혹시 시골에 텃밭이 조금 있다면 남는 데다가 이렇게 씨만 뿌려놔도 건강한 더덕을 드시는 데는 지장. 자, 이렇게 작은 밭이지만 텃밭에다가 서양 측백나무를 심었습니다. 종류별로 심었는데 뭐 문그로우, 골든 스마라그, 에메랄드 그린 다양하게 심었습니다. 블루 엔젤도 심었고요. 열심히 잘 자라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는데 골든 브라반트도 심었고요. 어릴 때는 서양 측백나무는 표시가 잘 안 됩니다. 그래서 구분하기도 쉽지가 않은데 2, 3년 차 보면 쭉 자라면서 폭풍 성장하면서 묘목 수종별로 특징이 있습니다. 황금색이 나는 게 있고 이렇게 진녹색이라고 할까요? 이런 수종이 있고 다양합니다. 중간에 밭고랑 사이로 부직포 작업을 해줬는데 부직포가 풀 제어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애니크입니다. 옥수수 고랑 사이로 한 골 정도를 애니크 심어봤는데요. 작년에 들깨를 심은 멀칭을 그대로 활용을 해서 들깨 수확을 하고 나서 애니크를 이렇게 심었는데 색감이 파릇파릇하게 예쁘게 자라고 있는 모습입니다. 옥수수와 애니크의 조합 굉장히 어울리는데요. 애니크는 사시사철 푸른 나무고 만져봤을 때 촉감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색감이 너무 예뻐서 애니크는 그렇게 위로 웃자라는 게 아니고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자라는 수형입니다. 그리고 애니크는 부담 없이 누구나 키울 수 있는 추천해 줄 만한 수종입니다.